사순절 넷째 날 오늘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십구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까지의 이야기의 배경은 갈릴리였습니다. 그러나 십구 장부터 배경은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옮겨져 갑니다. 십구 장, 이십 장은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는 노정 여행길이고 이십일 장부터 마지막 이십팔 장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유대 지도자들과 계속 대립과 충돌을 일으키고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또한 부활하십니다. 십구 장, 이십 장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왕국의 가치관이 이 세상 가치관과 얼마나 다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혼에 관한 교훈을 통해서, 또한 어린아이들에 대한 관점을 통해서, 또한 세상 재물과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비교하는 이야기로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포도원 일꾼에 대한 예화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일 장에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왕의 모습인데 이 역시 세상 관점의 왕의 모습과는 사뭇 다릅니다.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대적하는 유대 지도자들의 도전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의 결국을 비유로 설명해 주십니다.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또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그리고 결혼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비유는 임박한 심판 앞에 시급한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계속적인 질문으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 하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삼 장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일곱 가지 재앙, 화를 선포하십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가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그 결과는 재앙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성경 말씀의 하나님의 경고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하여 회개하고 새롭게 됨을 얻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적인 가치관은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게 합니다. 세상과 육신에 사로잡힌 어리석은 우리의 심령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말씀의 경고와 경책 가운데 깨닫고 돌아서서 세상의 신이 아니라 참된 왕이신 우리 예수님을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